아니, 죄송합니다. 아, 한번 봐주십시오. 에이, 죄송합니다. 에이, 정말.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에이, 한 번만 봐줘. 에이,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주세요. 자. <laughs> 종말이 다가온다고? 왜 종말이 다가와? 아니야. <gasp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해? 아, 아, 가보겠습니다. 백 개. 이제 코즈믹 더 갤럭시 박스 거의 끝나가는 상황. 이 키트로 나온 아이템들의 거품이 거의 사라져가는. 어, 숏드레스 육백구십만, 롱드레스 천이백오십만. 예. 가격들이 많이 내려갔고요. 이제는 우리는 단검을 먹는 수밖에 없다. 느긋하게 그냥 짜자자자짜 짜짜자자짜 하, 음, 하, 아, 왕관, 음, 하잣, 아, 다다다 잣, 어허, 다다다다다다 뿅, 아, 음, 잣, 아, 음, 서민혁, 음, 서민혁, 으, 하하하, 어, 하, 아, 어, 서민혁, 아, 하자짜, 오, 아, 헛, 음, 서민혁님 지금이라도 어떻게 후회 없지? <laughs> 아, 왠지 후회할까봐. 하자자자자 하자자자자. 아, 어, 일육육 이오칠칠 나왔네. 하자, 재단, 음, 재단, 음, 재단, 재단, 아, 헛, 음, 아, 부금 바꾸자. 아, 안돼, 안돼, 안돼. 하, 갑니다. 하자, 안 멈추고 갑니다. 짜, 멈추면 안돼. 자, 리듬 타고 계속 가야 돼. 차잣, 채단. 아, 채단이 하나만 나와주면 좋겠다. 서민혁 갑니다.
짜! 짜, 나와라! 아, 아이, 미친. 서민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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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씨. 하! 울지마, 울지마. 하! 울지마! 그만 울어! 어, 울면 안 돼. 어, 웃어, 웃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웃어. 막 재수없게 웃어, 막. 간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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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자! 자, 나와라! 자, 단검! 단검은 갑자기 옵니다. 하! 아, 왕관. 음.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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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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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진짜. <laughs> 깃털펜 개 나오, 어, 합성 수련 포션 나이스. 이러다 하나 나오면 된다. 짜! 그런 게 도박이지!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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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 이거 도박이 아니죠, 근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자! 짜! 하나만 나와라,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짜! 짜자자. 짜자자자자자자. 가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파! 바바자! 자라자라자라자라자자 자! 따따라따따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자! 아, 왜? 아, 나와! 어! 나왔어! 나왔어! 잠깐만! 야, 씨! 잠깐만, 이거 얼마야? 아, 이천만. 어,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 순간. 프린세스야 비싼가? 아, 홍태양으로 가자고? 홍태양, 알겠습니다. 빠바바바바빠. 가만히 듣고 있던 홍태양 놀라겠다. 짜라짜라, 홍태양! <laughs> 홍태양! <laughs> 홍태양! 아, 너무, 너무 좀 약간 그렇다. 본명일 텐데. 홍태양! 짜라짜라짜라짜라 홍태양! 안 나오는데? 홍태양! 아하. 야, 본명인데 방송 보다가 <laughs> 깜짝 놀라겠다, 야. 아. 가다! 바라바라바라바라 홍태양! 바라바라 홍태양! 홍태양! 나와라! 안 나왔군요. 홍태양! 홍태양! 안 나오네. 홍태양! 홍태양! 오! 아. 아씨, 깜짝 놀랐네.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자! 나와! 단검 하나만! 왼쪽만 보고 있어, 나는. 단검!
자자 차! 따라따라따라따라 자자 차! 쫙! 단검 나와주세요. 따라따라따라따라 단검! 최단! 최단! 야! 아, 이 자식이 정말. 어? 장갑 개오지게 나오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하! 오! 라멜라 무사 아머? 공속 이. 아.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하! 뭐야? 아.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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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하나만 나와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자, 단검. 아, 그만 쳐나와, 진짜, 미친. 뭐야, 기타 왜 이렇게 많이, 낙원상가야? 뭐야, 이거, 진짜. 몇 개 나온, 세 개 나왔어, 지금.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하! 책도 나오고, 씨. 하! 아하. 다라다라다라다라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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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와! 아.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와! 아, 잠깐만. 아, 씨. 아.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임페리얼이 왜 없어? 킹 갓 임페리얼 왜 안 붙어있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와, 완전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자! Meteor! Meteor! 단검! 아. 아, 두 개 나왔어. 지금 믿음 저버린 거 아니지? 두 개 남았는데 아직 믿음 저버렸어? 안 되지? 간다. 두 개 간다. 자! 서민혁! 아하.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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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틀! 타이틀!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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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조졌네. 키트도 조지고 내 라면도 조지고. <laughs> 국물이 없어졌어. 자, 다음 분 들어가 보겠습니다. 듀트님은 어떻게 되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아, 또 백 개야? <laughs> 아, 부담되는데. 또 백 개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슬슬 갑니다. 슬슬. 하잣!
뭐 나왔지? 어디에 나왔는지 모르겠네. 얘 어디 들어가 있어? 아, 여기 있어? 여기도 빈 공간이 있어? 왜 이렇게 <laughs> 여기저기 빈 공간이 많으시네? 하자! 음. 아, 나 진짜 이거 낭만농장 황금 새싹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거 왜 키트에 넣어놨을까? 차라리 그냥 꽝 이렇게 나오든가. 꽝 이렇게 그냥, 어? 뿅! 아. 하자자자자 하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 짜 짜자 짜자. 아, 가보겠습니다. 다따다따다 자 하따다따다 잣자 우와! 아, 노 잣 짜잣 노노노노 다따다따다라다라다라 다따다따다 자자짜자 다따다따다 잣따다따다 다따다따다 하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차! 아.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와! 아. 하자자. 아유, 책은 진짜 <laughs> 오지게 나오네. 짜자자자자자자 하자 하자자자 찻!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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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차자! 아, no, no. 바바바바바라바라바라 바바바바바 자! 자, 노, 노. 바바바바바라바라바라 바바바바바 하! 나와라, 하나만! 하나만 나와줘! 하나만! 아. 아니야, 이러다 갑자기 단검 나와. 단검! <laughs> 다 단검! 다, 다다다다 다다 다 단검! 다다다다다라다라다라 다다다단검! 단검! 어? 뭐야? 아. 빠빠바 바바라바라바라바빠바 단검? <laughs> 단검! 아. 염색약 진짜. 단검! 아하. 단검 제발. 단검! 아. 단! 음. 단검 나오세요. 아이. 아, 왜 이래 오늘? 운 다 어디 갔어?
하! 나오세요. 자자자자. 어, 트레저 헌터 나오세요. 제발요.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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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아, 부금이 이렇게 점점 슬프게 들리지? 바바 바바라바라바라 바바 바바 하! 하하 no no 하자자자자. 어, 뭐야 이거? 힐링 수량 포션. 자자자자자 자! 오, 신발! 공속 사짜리야! 공속 사면은 팔백만. 어. 하자자자자자자자자 다다다다다라다라다다다다다 하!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 그나마 하나만. 단검! 아, 단검 진짜 오늘 한 번도 못 보나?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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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단검! 아, 어씨. 단검! 아. 단검! 아. 인보, 인수포. 단검! 아. 타이틀? 타이틀이 딱? 어, 어. 타이틀. <laughs> 단검. 음. 짜자자자자자. 아, 똥이 너무 고정똥이 나와 자꾸. 하하하. 아, 너무 진짜. 아, 진짜 코즈믹 염색 앰플 세트 진짜 많이 나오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하하. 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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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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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검. 아씨. 단검. 아. 단검 단검. 아. 하나가 안 나오냐. 이백 개를 깠는데 총합 나와라. 단검. 단검. 아. 헤비볼카. 측. 하자자자자. 서민혁. <laughs> 홍태양.
서민혁! 홍태양! 서민혁! 아. 홍태양! 서민혁! 홍태양! S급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하자자자자 하자자자자. 오, 뭐야? 처음 보는 거. 라멜라 무사, 아, 공속일. 하자. 짠! 오, 신발! 아. 어? 여자 건데? 제발. 에이. 자자! 짜자자자자. 못 누르겠다, 야. 아, 씨, 하나도 안 나왔어, 좋은 게. 듀트! 뭐 나왔지? 아, 신성 경험치 포션. 또 나왔어? 하자! 음. 짠! 아, 왕관. 씨. 아, 정말. 단초야! 어떻게 하지? 단초야! 단초 웃을 수 있게 해주세요. 짠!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나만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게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최진용 단검 하나만 떨어지게 하옵시고 타이틀도 하나 떨어뜨려 주시옵고. 단초야! 간다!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아, 야, 못 가겠다, 나는. 아, 안 할란다, 그냥. 아, 못하겠다. <laughs> 씨. 아이씨, 아까는 뭐라도 하나 그래도 좀 나오기라도 했지. 하자, 하자! 아! 우는 얼굴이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놀라운 그림입니다.
괜찮아, 못할 수도 있지. 물결표 물결표 남자가 너무 그렇게 풀 죽어있지마, 어깨 펴.
아, 무슨 몸조리를 해. <laughs> 몸조리. 올드비가 무슨 자신감인지 대리키트 방송을 해서 망해가지고 고개를 못 들고 <laughs> 다니기도 합니다. 야! 뭔 소린가 했네. 실제로 고개를
아쉬운데. 살표 못 샀지. 이걸로 사.
아!
스무 개. 아, 뭐 나오면 안 된다. 아무것도 <laughs> 나오면 안 돼. 그러다가 나오면 난리 나는데. 간다. 자. 아, 이거 참, 이거 참, 이거 참. 쓰리, 투, 원. 짜자자, 짜, 짜자. 짜, 짜자자자자자자. 짜, 짜자, 짜, 짜자, 짜자, 짜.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 공속 삼 증가. 라멜라. 차, 짜자, 짜자자자. 짜자, 짜자자자. 차, 짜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아, 블루빔소드. 나 저번에도 블루빔소드 나왔는데. 아씨. 다다다다다. 자, 자. 아씨. 아, 일말의 희망이 있었단 말이야. 아, 약간 <laughs> 희망이 있었단 말이야. 아니야, 나오길 바라지 않습니다. 전혀 하나도 안 바래요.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다다다다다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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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장이야, 진짜. 와, 씨. 어, <laughs> 개깜놀했네, 진짜. <laughs> 음, 입어. 어. 아, 이 정도는 받아야지. 음. 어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씨. 여기 만약에, 그 뭐냐, 임페리얼 있었으면 <laughs> 지금 완전 지금 개욕 먹을 뻔했네. 어, 정말 천만다행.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자자자자자자자. 망각 디바, 망각 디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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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뜨면 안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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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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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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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 아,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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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소화제 나왔네. 빠바바바 빠바바바 하자나. 아, 미친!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나 어떡해. 아, 씨. 아, 씨. 아, 나 어떡해. 아, <laughs> 나 어떡해. 어떡해 해야 돼. <laughs> 아이씨, 미친. 아, 왜 하프는 더 비싼 거야, 미친. 아, 슈바 하프는 왜 비싸, 미친. 아니, <laughs> 씨. 하프는 저렇게 비싼 거야. 아휴. 이뻐? 어때? 이뻐? <laughs> 이쁘냐고 빨리 대답해줘. 어떤지. 괜찮니? <laughs> 괜찮니? <laughs> 아, 저번부터 진짜 미치겠네. 저번에도 마지막에 나만 뜨더니. <laughs> 아, 나 정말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왜 <laughs> 뜨고 지랄이야 진짜. 뜨랄 땐 안 뜨고 뜨지 말라니까 뜨고 난리야. 계속 까보라고? 아직 안 끝났다고? 아니야, 세 개 어차피 똥이야 이거. 어차피 똥이야. 뭐가 나와 이거. 아무것도 안 나와. 따다다다 따다 따 갑니다. 짜자자자자 짜자 짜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 하자자자자자자자. 아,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한번 봐주십시오. 에이, 죄송합니다. 에이, 정말. 에이, 제가 뭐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에이, 정말 안 뜨라 그랬는데 컴퓨터에서 주는 걸 어떡해요, 정말. 에이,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예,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음. 에이, 한 번만 봐줘. 에이, 한 번만 봐줘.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자. <laughs>